우루과이 첫판인데 생각보다 별로입니다.
I got you, homie.
지난 영상에서 저희는 우루과이를 진화했습니다. 그리하여 이번 영상은 우루과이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첫판입니다. 첫판은 일 호가 우루과이를 써볼 겁니다.
I got you, homie.
아.
Yeet. Yeet.
이번 판은 이 호인 제가 써보겠습니다.
I'm fast as fuck, boy. 꺼져!
I got you, homie.
시발.
Yummy.
일단 이렇게 해서 우루과이를 써봤습니다. 썼을 때 한 줄 평을 해보자면 그리하여 일 호와 상의하여 다 팔기로 했습니다. 올 오진을 못 찍은 게 아쉽긴 하지만 우루과이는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